DOF.
안녕하십니까. 엘치과 대표원장 치주과 전문의 최홍배입니다. 엘치과는 부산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치과의원입니다. 보건복지부가 인정한 3명의 치과 전문의가 임플란트와 교정치료, 보존치료 등에 있어서 보다 세심하고 정확한 진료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구강 스캐너, 3D 진단 장비와 예측 장비를 이용한 보다 정밀한 진단과 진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철저한 위생관리, 책임보증제 운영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치아를 지켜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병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많은 기기 중 특히 이 페이스 스캐너 SNAP은 환자의 얼굴을 3D로 스캔하여 얼굴의 가장 이상적인 보철물을 미리 제안하는 기구입니다. 그럼 저희 병원에서 더 좋은 진료를 위해 사용하고 있는 이 페이스 스캐너 SNAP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페이스 스캐너 SNAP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이상적인 의료기기입니다. 환자의 얼굴을 간단히 SNAP으로 촬영하면 환자의 얼굴이 3D로 구현됩니다. 얼굴 데이터를 3D로 촬영할 경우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정확성. 기존의 방식은 치과에서 본을 떠 기공사에게 전달하면 기공사의 느낌으로 보철물을 제작해 치과로 다시 전달하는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페이스 스캐너 SNAP을 사용할 경우 기공사가 단지 본을 뜬 치아만이 아닌 환자의 얼굴을 직접 보며 보철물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정확도가 확실히 올라가겠죠? 심미성. 치아는 얼굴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미묘한 차이의 길이, 크기, 모양이지만 얼굴에서의 차이는 매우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페이스 스캐너 SNAP을 사용하면 내 얼굴을 직접 보며 치아를 맞춤으로 제작하여 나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치아의 제작이 가능합니다. 안정성. 보철물이 완성되면 병원을 방문하여 완성된 보철물이 나에게 잘 맞는지 맞춰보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하지만 가끔 잘 맞지 않는 보철물로 인해 제작을 다시 하는 상황이 발생하곤 하죠. 페이스 스캐너 SNAP은 이러한 상황을 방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정확하고 안정적인 결과물로 병원을 내원하는 횟수를 줄일 수 있고 나아가 나에게 꼭 맞는 안정적인 맞춤 보철물로 추후 재치료의 가능성이 낮아집니다.
저희 병원은 페이스 스캐너 SNAP을 사용합니다.
저희 엘치과는 앞으로도 건강과 아름다움을 실현하는 치과, 3대가 믿고 찾는 치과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